자, 오늘 도착한 데가요, 경기도 포천시 영중면 성동리에서 시작합니다. 자, 한번 올라가 보죠. 좀 날씨가 좀 흐렸어요. 비가 좀 오긴 했는데 나름 뭐 괜찮습니다. 가을 날씨치고는 뭐 이렇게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습니다. 자, 오늘 도착한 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약간 저 경치 좋은 곳에 딱 있어갖고 천평이 밭입니다. 예, 호두나무가 이렇게 딱 가래나무, 헛개나무가 그런 거 이렇게 보이는 이 자리가 한 1000평이고요. 그리고 그 앞에 보이는 자리가 임야가 1500평입니다. 자, 오솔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딱 붙어 있어갖고 괜찮네요. 요거가 필요한 부지가 딱 맞는 사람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거리 한번 보죠. 서울에서 약 1시간 거리가 되겠고요. 의정부 파주 일산 분들은 한 40분 안에면 다 들어옵니다. 자, 경치 좋은 포천에서 이런 땅을 좀 찾고 계시는 분들은 핸드폰으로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